자, 오셨으면 인사들 한번 해주세요. 예, 채팅으로 인사들 해주시고, 오셨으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이게 완성이 되고 난 다음에 바로 말씀드릴 겁니다. 예, 출석을 해달라고. 그러면 채팅창에 본인이 왔다는 걸 나타내 주셔야지만, 예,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팅을 활발하게 쳐주시는 게 좀 유리하실 거예요. 어서오세요, 발가락님. 어서오세요. 야, 우리 고인물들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너무 조용한데. <laughs> 오늘은 고인물들이 얘기를 안 하고 새로 오신 분들이, 예. <laughs> 얘기를 하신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고인물이 바로 댓글을 달아주네요. 채팅을. 고맙습니다. 아주 초콜릿 냄새가 차라리 낫지. 이때는 제타2 머리 만들었는데 김치통에 넣어놔가지고 완전히 김치 냄새 쩌는. <laughs> 아들이 친구들이랑 잡으러 다니게 해야지 왜 형님이 그걸 같이 해요. 아이들한테 이제 사회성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열심히 아들이 직접 잡으러 다니. 아, 이거 빼뜨려 먹은 것 같다. 큰일 났다. 아, 좋아하는 애들은 하죠. 우리 큰애도 해요. 큰애가 옛날에 쓰던 폰에는 AR이 안 돼갖고 이번에 저기 Q9인가? 그걸로 바꿔줬는데 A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AR로 하니까 재밌냐? 그러니까 AR로 하니까 더 이질감 심해서 안 해요 이러더라고. <laughs> 폰을 바꿔줘도 뭐. <laughs> 책상 정리 좀 하지. 나 봐, 얼마나 깨끗하니. 어? 정말 너무나 깨끗하지 않니? 작업 환경이? 아, 정말 예전은 잊어주세요. <laughs> 기동무투전 지휘건담은요. 아, 정말 진짜 어떤 그런 뇌를 이렇게 들러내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예. 아, 내 뇌는 지금 출장 갔다 이런 생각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손발을 묶으세요. 언제 손발을 언제 손발을 물어 뜯을지 몰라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장면을 보면 아마 모니터에 주먹을 날리실지도 몰라요. <laughs> 마지막 장면을 보면 모니터에 주먹을 날리실지도 몰라요. 열혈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리얼 로봇 좋아하는 사람들은 히로인 한 명으로 족한데 이번에 델타가 걸그룹이 나오는 바람에 내가 짜증나서 안 봤잖아. <laughs> 마크로스 델타에 걸그룹이 나온 데서 짜증나서 안 봤어. 노래도 마음에 안 들고. 무슨 이상한 피라사울 롤로쿠스인가 뭐 이상한. 이것은 건담 이름도 저기 뭐냐, 그 건담 이름도 공룡 이름도 아니여 막 하는 식으로. <laughs> 아니, 마크로스 프론티어까지는 그나마 봐줄만 했어. 프론티어까지는 뭐 이래저래 워낙 새로 나온 거니까 뉴비니까, 그리고 저기 영상도 좋고 그 노래도 나쁘지 않았어. 프론티어 개인적으로는 극장판 2기 극장판 마무리가 더 마음에 들긴 했는데 아무튼 여기까지는 좋았다 이거야. 문제는 걸그룹이었어. 아, 설정부터가, 아니 걸그룹이 뭔 말이에요. 설정부터가 개판이었어. 아, 도저히 나는 납득이 안 가. <laughs> 아, 정말 납득이 안 가는 그런 시나리오. 예. 그래서 도저히 인정을 못 하겠더라고. 아, 미니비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6번 자리 예약합니다. 예. <laughs> 뭐야. 예, 몽둥이로 패는 스타일이에요. 예, 몽둥이로 패는 스타일입니다. 예. 자, 됐으니까 자, 리스트를 일단 써야 되겠죠. 1번은 누구로 올려드릴까요? 예, 예. 자, 일단 올라오시는 분들부터 하겠습니다. 자, 크팡님, 그 다음에 파노님, 아이언님, 그 다음에 논사리님, 에떼님, 발가락 솜솜님. 어제 했을 때요, 논사리님 어제 테스트 했을 때 4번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laughs> 아, 크팡님 1번 했습니다. 크팡님 했고, 에떼님도 했고, 예, 다 했네요 이제. 자, 들어가도 될까요? 자, 마지막으로 10초 드립니다. 10초 드립니다. 자, 이제 채팅을 치셔도 참여하실 수 없고요. 추첨하기, 제가 추첨 시작하기 누르면, 예, 여기서 바로 시작할 거니까, 자, 누를게요. 자, 여러분 눌러도 될까요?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으면 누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하나, 둘, 셋! 아, 2번 파노님! <laughs> 야, 파노 형님 진짜 나왔어. 와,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와. <laughs> <laughs> 와, 나 진짜 놀랐어. 진짜 놀랐어. 우와, 우와. 판호 형님은 죄송합니다만 이번 모임에 나와서 받아가세요. <laughs> 모임에 나와서, 저 택배 보내기 싫어요. <laughs> 아무튼 판호 형님 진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축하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어떻게 하시는지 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완성이 되면 바로 출석 체크하고 이렇게 바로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벤트 처음 한번 해봤는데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다음 주 일요일 거도 제가 지금 미리 준비를 해놨거든요. 자, 다음 주 일요일 거 제가 잠깐 예고를 드리면, 다음 주 일요일에는 제가 제타걸은 다 다음 주고, 여기 보시다시피 에떼님의 상용도면이죠. 유니콘 헤드 버전. 제가 이거 신경 많이 썼습니다. 요런 것도 다 박아놓고 해서 해놨으니까 요거 유니콘 헤드 버전도 다음 주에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판호형님 오셔도 됩니다. 이거는 중복 당첨 가능하고요. 다음 주 일요일 24일 저녁 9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송은 매일 저녁 9시에 합니다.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제가 뭐 카페 채팅창에 알려드리기는 하지만 특별한 일이 아니고선 저녁 9시에 꼭 방송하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당첨되신 파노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번 이벤트나 다음번 방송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